짜자잔!
우와. <laughs> 뭐지?
하나 더. 하나 더 보내주셨어.
어? 두 개를 보내주셨어요?
구독자님 드리라고. 이거 와, 레고 스토어에서 봤는데 괜찮지?
쿠키런. <laughs> 쿠키런 아니고.
다른, 다른 회사 아이디 끌고 오지 마.
다른 데구, 다른, 다, 다른 데구나. 저희 엄마한테 한마디 하세요. 심할수 아까.
Hi, Gonu's mother. 아, 아닌가?
저희 엄마 한국인이세요.
아, 아, 아.
<laughs> 응. 왜요?
왜? 아, 진짜 놀랬잖아, 진짜.
<laughs> 다, 다, 다 담겼어요 이미.
지워, 지워줘.
네?
지워줘.
아, 이거 뭐 한 건데요?
아니, 지워주면 안 돼?
<laughs> 아니 뭔데요?
브이레고지.
네.
지워주, 지워주면 안 돼.
아, 이거 안, 나가면 안 되는 거예요?
아, 아, 어, 어, 나가면 안 돼.
아, 알겠어요. 제가 지, 자, 알았어요, 알았어요.
나가면 안 돼. 나가면 안 돼.
지워드릴게요.
어, 아, 지워줘.
네, 지워드릴게요.
넣지 마.
알겠어, 알았어.
이건 넣지 마, 진짜.
알겠어, 알겠어. 뭐 연습하고 계셨, 연습하고 계셨던 거죠?
넣지 마. 어. 아니야, <laughs> 아니야.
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야, 아니야.
<laughs> 아, 뭐 브이레고 촬영하셔야죠.
아, 재밌는 거 있어가지고 보다가. 해야지. 해야 돼. 해야 돼.
한번, 네, 다녀와 주세요.
응.
브이레고로.
이거 오프닝으로 놀려 그러지.
네.
아, 하지 마, 진짜. 아, 제발. 아, 제발. 아, 제발.
아, 빨리, 빨리, 빨리.
아, 제발. 아, 지워줘, 지워줘.
<laughs> 알았어, 알았어.
아, 진짜 지워줘. 아, 진짜.
아, 지워, 지워드릴, 지워드릴게요.
아, 진짜 지워줘. 아, 진짜 이거 지우자. 다시 찍자.
알았어, 알았어.
다시 찍자, 진짜. 어, 진짜 지워줘.
다시, 다시, 다시.
진짜 지워줘야 돼.
오케이, 오케이.
어. 어, 잘 바뀌었나?
아, 바뀌었을 거예요.
괜찮아? 잘 바뀌었어?
네네네.
편집 잘 해줘. 어.
눈치 못 채셨죠?
못 채셨을 거야.
<laughs> 나날이 늘어가는.
브이레고의 에이아이 기술.
이야, 오!
오.
뭐야 이거? 진짜 트리잖아요 이거. 아니, 레고 트리 하신다지 않았어요?
어. 아니, 레고 트리도 중요한데 지금 장식장 옆에 놓을. 와, 나 크리스마스 트리 처음 사본다. 내 돈 주고.
어, 이거 그거 같다. 약간 자동차 청소하는 거.
아, 이거 성소설? 야, 근데 좋네.
가짜죠? 당연히.
어, 당연하지. 진짜 나무가 이렇게 하면 안 되지.
근데 여기 뭐, 뭘로 꾸며요?
레고로 꾸며야 되지 않을까? <laughs> 야, 그래도 레고 사무실인데. 아니, 레고 레고 정식 사무실은 아니지만.
근데 얘는 이렇게 픽이 좀 편하게 돼 있다, 그래도.
그래?
<laughs>
나 안 보여.
홍이야, 뭐해?
홍이의 새, 새로운, 새로운 집이 생겼어요.
숲속에 들어간 홍아지. 나무다, 나무다 멍.
돌려.
홍이야, 돌리지 마, 트리를. <laughs> 좋은가 봐.
야, 너 더 귀엽다.
음. 위에서 꽂아. 그렇지.
<laughs>
오, 와, 크다.
Last Christmas I gave you my heart.
Must I give you my heart.
자, 빨리.
그거 릴스에서 춤추는 거 있잖아.
어, 아, 이거, 이거, 이거.
One, two,
All I want for Christmas. 막 이렇게. 어, 이거 샀다.
뭐요?
엑스맨.
아, 엑스맨션.
음.
야, 이거 형 오늘 만들어야 되잖아요.
어, 못 만들 것 같아. 지금 십일월 중순인데도 아직도 이러고 가만히 있다. 사놓고.
이야, 이거 데드풀 나온 애다.
아, 그래? 이름 알아?
겜빗.
겜빗. 얘가 매그니토.
맞아요.
나는 뭐 매그니토랑 프로페서랑 어, 스톰 알지.
스톰.
사이클롭스.
음.
울버린이랑
이건 뭐야? 피니, 피닉스?
피닉스? 아, 진이야?
그런 거 아니에요?
아, 진인가? 모르겠네. 공부해야 돼. 리뷰하려면. 나도 몰라. 공부해야 돼. 근데 그거 알아? 레고 리뷰하면 할수록 자, 약간 잡지식이 많아져.
그렇겠네요.
어, 약간 그, 약간 그 수박 겉핥기식으로 여기도 좀 알고 저기도 좀 알고 저기도 좀 알고.
그쵸, 그쵸. 영화, 뭐,
어. 영화, 자동차, 뭐 비행기, 아니면 뭐, 어, 뭐 건축물, 예술 작품 다 조금 조금씩 알아야 돼.
예술 작품. 이야.
그래서
레고를 해야겠네요.
그런가? 이게 또 치매 예방에 좋대.
어, 해야겠네.
레고가, 레고 조립이. 해야 돼. 레고 해야 돼. 여러분 레고 하셔야 돼요. 레고 이거 장난감으로만 봐서는 안 되는 거예요. 프로모션 받았어. 두 개.
음, 맞아. 그거 귀여워. 오, 이거 두 개 더.
도서관, 도서관 디오라마를 심할서 몇 장이더라?
아싸.
심할서 몇 장이었지?
심했어요?
어, 마흔, 마흔네 장이지?
이제, 네, 한 그 정도.
오케이. 근데 좀 써.
아, 알겠습니다.
좀 줄여야지.
아, 네네.
어, 그거 뭐 연말까지 가져갈 거 아니잖아, 그지? 줄여줘 좀 심할서를.
알겠습니다. 제가 크리스마스 선물로 다 모아서 드릴게요.
어. 어, 그 카페에 올려줘 심할서.
<laughs> 알겠습니다.
알았지? 이거, 이건 르라이트고.
아, 비교하시려고요?
요거 세, 세 가지 제품.
음, 별밤이랑 나홀로집에 어파우스.
별밤, 나홀로집에, 업하우스 세 가지. 야, 이거 세 개만 해도 이십만 원이더라고.
룰라이코도 가격이 꽤, 야,
어, 이거 가격대가 있어. 여기 가격대가 있고, 요게 싸. 아, 어디 있더라? 알리발이 있을 텐데. 아, 이게 알리발. 알리.
음,
알리 뭐가 들어있는지는 몰라. 아, 이게 나홀로 집에. 이 나홀로 집에.
그건 언제 저, 언제 촬영하시게요?
몰라. <laughs> 맨날 사놓고 계획도 안 세우고 사놓고. 이건 저거. 어, 핀셋이 들어있네. 야, 이거 이런 거 아주 칭총한 헤이.
네, 오,
핀셋, 핀셋. 이 핀셋. 이 강도가 근데 중요하다고, 핀셋이. 와, 이게 그거네.
디테일해요?
아, 이 핀셋 요거.
좋아요.
야, 괜찮다. 음. 이 Light My Bricks 대표님 이거 본받, 본받으십시오.
영어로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Look at this pin set. This is awesome. Uh, because uh, during setup light, light, I need pin set. 아, 필수, 필수. 필수가 영어로 뭐지?
Necessary.
Necessary. This is very necessary pin set.
아, 저희 엄마가 또 보고 있다고요.
어, 어머니.
<laughs> 저희 엄마한테 한마디 하세요. <laughs> 심할수 아까.
Hi, Gonu's mother. 아, 아닌가?
아, 저희 엄마 한국인이세요.
아, 아, 아.
<laughs>
<laughs> 죄송합니다. 심할서가 그냥 웃자고 하는 얘기라서 어머님 그냥 웃, 웃고 넘기시면 돼요. 건우 말 잘 듣고 아주 잘 하고 있습니다. 네, 네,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맡겨주셔서 감사합니다. 됐나?
네.
어. 아, 엄마한테 좋게 말해 그래도.
알겠습니다.
알지?
알겠습니다.
맨날 형, 형이 진짜 너 괴롭히는 줄 알잖아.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뭔 말인지 알지?
근데 심할서는 진짜 않긴 한데. 야, 이거 뭐예요? 박스들은?
이거, 이거 뭘까? 이것도 뭘까? 아, 이거 며칠 전 쿠팡에서 만 오천 원인가?
음, 우와.
반 가격 하던 거야.
오,
바로 또 질렀지. 이거 없어서 세차장 사고 싶었거든.
그거, 그거 살만하다.
이거 살만하지?
만 오천 원이면 살만하다.
괜찮지? 세차 이거. 아, 근데 어, 자, 자동 세차 자주 해?
음, 이거 롤로 있어요, 이렇게. 아니요.
어, 세차 어떻게 해?
손세차.
아, 부지런하네. 자동, 자동 세차? 가끔씩 돌려.
아, 그래요?
응. 근데 이거 저기 기스, 장기스 많이 난다고 하더라고.
네. 야, 이거 거품이에요?
가끔씩 어, 아, 거, 어, 거품, 거품.
이야, 디테일하네.
거품. 아저씨, 기스 안 나게 잘 해주세요. 맡겨주십시오. 아가씨, 당신의 차를 소중하게 다뤄주는 우리 주유소에 오신 걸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약간 그런, 오, 드라이기도 있어.
음,
괜찮지? 그리고 이거 거품을 위에서 이렇게 넣어줘. 그럼 거품이 아래로 떨어질 거 아니야. 귀엽지? 이런 기믹.
괜찮네.
요거 만 오천 원이면 아주 개이득 아님?
괜찮다.
개이득인 부분 아님?
시티.
괜찮지? 이거 뭐지? 아, 이거 저번에 저번에 이거 열었던 거.
어, 예고편 했던 거.
네, 저번에 열었던 거. 아, 그치.
우와, 트리.
짜자잔. 이거 이 틀이 너무 큰, 큰, 크잖아.
네.
이렇게 또 저기 자취하거나 혼자 사시는 분들 큰 트리 놓기 힘들단 말이야.
네.
이제 그런 분들을 위해 레고 트리. 테이블 위에 놓을 수 있는 레고 트리.
너무 예쁘지 않니, 건우야?
누나 여기 두 시간 동안 지금 이거 설치하고 계시는데.
겹, 다 된 것 같은데, 여보? 괜찮은 것 같은데. 두 시.
이게 만질수록 예뻐진다고.
그러네.
이야.
아, 이제 이걸 장식을 해야 되는데.
네, 레고로 장식을 하실 거예요?
뭘로 장식할까? 흰색 그냥 브릭을 확 갖다 부어, 부어버릴까?
음, 눈 오는 것처럼.
슉 부어가지고 슉 눈 내리는 것처럼.
야, 이거, 이것들로 다 이게 디오라마처럼.
오! 이런 산타, 산타 이런 썰매 같은 거.
음.
이거 해가지고 여기 살짝 올려주고.
오, 좋다.
괜찮지? 사슴 루돌프 네 마리.
네.
괜찮지? 이거 근데 코스트코에서 싸게 팔더라 지금.
아, 그래요?
천안 서북점인가?
어, 형 이거 있지 않았어요? 그 한 마리 없는 거.
사슴이 한 마리가 없었어.
어, 한 마리 없는 거.
그래서 사슴 일곱 마리까지는 가능. 쌉 가능.
그리고 <laughs> 한 마리 어디 갔어?
사슴 한 마리 이거 양초 이번에 새로 나왔잖아 이거.
오, 이거 새로 나온 거예요?
어.
<gasps>
이거 예쁘지?
오, 이야.
괜찮지? 아, 이거 진짜 여기서 불이 들어오면 좋을 텐데.
그니까요. 그거 아니에요?
어, 이거 불 켜진 거 이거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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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기 아님? 이 정도면?
사기예요?
이거 사기야 이거. 이 불 안 켜져. 이거 왜, 이거 하이라이트 여기 왜 놓는 거죠? 이거 불 안 켜집니다.
그 약간 목포에 있는 등대가, 아니, 목포가 아니라 여수에 있는 등대, 그 하멜 등대인가?
뭐, 아, 여수 등대. 너무 남쪽으로 가버렸다, 건우야.
아, 그래요?
어.
<laughs>
<laughs> 하멜 등대가 뭐야? 그 공감할 수 있는 사람이 몇 명이나 있을까?
아, 진짜, 아, 진짜. 아실 거예요. 댓글, 아, 진짜, 진짜 아실 거예요.
하멜 등대가 뭐지? 아, 진짜?
네, 여수 갔다 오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아, 그래? 아, <laughs> 오케이, 오케이. 아, 이게 등대처럼 또 보이겠구나. 아. 어, 그러네.
이것도 여기 하실 거예요?
요 아래다가 이거 하나 그래도 이거 약간 다
아,
약간 시크하게 나요.
되어 식탁에도 놔도 예쁘겠다.
그니까.
막 칠면조 썰어 먹으면서
음, 칠면조 나올 것 같아.
뭐라 하지? 칠면조 썰어 먹으면서 블랙 프라이데이 그러나? 아닌데? <laughs> 아, 뭐지 뭐더라? 블랙 프라이데이라고 하지 뭐라 블랙 프라이데이라고 하다니? <laughs> 아니야? 뭐라 하잖아. 추수감사절. 블랙 프라이데이 아니야? 아닌가? 아, Thanksgiving Day.
Thanksgiving Day? Black Friday.
맨날 뭐 사, 살려는 생각밖에 없어서 머릿속에.
그러니까 할인을, 할인을, 할인 좀 그만 받으셔야 될 것 같은데. <laughs>
오, 또, 있, 또 있다. 또 왔어.
우와.
야, 이건 빨리 챙길 수 있을 때 많이 챙겨야 돼, 건우야.
그러니까 하나 챙겨갈게요, 이따가.
어. 아니, 아니, 너 말고.
아, 그래요?
나.
아, 아니, 챙길, 챙길 수 있을 때 챙기라 하셔가지고.
<laughs> 너한테 하는 말 아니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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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챙, 챙길 수 있을 때 이렇게 쟁여놓고, 어, 야, 도서관 디오라마 해야 된다고.
세 개나 있네.
아, 요거, 요거. 또 우리 꾸러기들 쿠폰을 서른 명이나 준다고 했는데, 한 스무 분밖에 안 받아가더라고.
네. 응. 오.
하나 내가 썼어. 양 이실직고에 남은 거 하나 내가 썼어.
아무도 참여 안 해가지고.
어, 내가 제가 썼어요. 담당자님이 제가 썼습니다. 남은 거. 이거, 이거 준, 준다고 해도 안 받아가시더라고. 이거 받아가셨으면 좋을 텐데. 음. 음, 카페에서. 카페 활동을 많이 하셔야 돼요. 얼마나 좋아. 갈릴레오. 갈릴레오에 대한 헌사.
음.
헌사가 뭔 뜻인지 알아? 이 사람을 위해 바친다고. Thanksgiving 아니다. 뭐더라?
블랙 프라이데이. <laughs>
아니야. Contribute.
음.
아닌가? Dedicate.
이 갈릴레오 갈릴레이가 어, 뭐 하시는 분이죠?
그치.
너 여보는 알아? 여보는 알아? 어, 웃는다. 자기는 알아? 알아, 여보야? 뭐 하는 사람, 뭐 하신 분이야?
나 알지?
뭐 하신 분이야, 갈릴레오 갈릴레이가?
나한테 그거 모른다고 그렇게 모르 나한테 물어보면 안 되지.
뭐 하신 분이야? 건우는 알아?
저도 알죠.
뭐야?
말해주면 안 돼.
아, 말해주면 안 돼요.
나도 아는데 혹시 모를까 봐 물어보는 거야.
시청자분들은 아실걸요?
검색 지금 다 해볼 거예요. 꾸러기들 지금 검색하지 마세요. 검색하면 안 돼. 누군지 알아야지. 갈릴레오가 뭐 하는 사람, 뭐, 뭘 발견했는지 알아야지. 아, 진짜 몰라? 나 진짜
나 알지?
저는 진짜 아는 사람, 솔직히.
알아? 나 알고 있었는데 까먹었어.
솔직히.
어, 이것도 있다고 하네요.
그, 오!
이거 와, 레고 스토어에서 봤는데 괜찮지?
쿠키런. <laughs> 아니, 쿠키런 아니고.
야, 다른, 다른 회사 아이피 끌고 오지 마.
다른 데구, 다른, 다, 다, 다른 데구나. 아, 알겠어요, 알겠어요.
제발 다른 회사 아이피 끌고 오지 마. 이거 그, 그 진저브레드. 그래 그래, 진저브레드.
진저브레드, 진저브레드.
어.
음, 귀엽네.
큰일 날 뻔했어. 어. 약간
눈 맞았나? 오, 이거
아니야. 서양권 사람들이 원래 머리가 백발이신 분들도 있잖아. 아닌가? 뭐지? 왜 머리가 왜 하얄까? 왜 머리가 왜 하얄까?
눈, 눈 맞았다니까요.
눈 맞아서 머리가 하얀 거야?
그
아니야? 할아버지 할머니일 수도 있어.
아, 그럴 수도 있겠다.
어. Grandpa, grandma, 그리고 me.
그러네.
That's me.
음, 이게 여기 보면은 트리에 이렇게 걸려 있어요.
아, 이거 위에 그 꼬다리 있어가지고 트리에 이렇게 걸 수 있어.
그냥 트리만, 트리용이라고 이렇게.
네.
근데 약간 이거 세 개 정도는 필요할 것 같은데? 그지? 근데 이게 커스텀 할 수 있어, 이렇게.
오, 그럼 각자 하나씩 꾸며서 해놨죠.
음, 우리 저기 팀원들 거 하나씩 우리 꾸며가지고 걸어놓자고.
오,
귀엽잖아. 그지? 홍이 것도 하나 만들어주고.
음, 되게 귀엽다.
귀엽지? 그치?
나 여기다 걸어야지.
어, 거기, 거긴 내 거지.
아, 아, 그래요?
거긴 내 거야. 어, 그 꼭대기는 건들지 말아줘.
근데 꼭 레고로 꾸며야 돼?
아, 그래도 레고 회사에서, 레고, 아, 레고 회사, 정식 레고 회사는 아니지만, 레고 회사에서 레고로 트리 만들어야 되지 않을까?
재밌겠다.
이게 또 뭐지?
그건 뭐예요?
아, 야, 이것도 챙겼지.
이야.
리스. 크리스마스 리스.
이게 제일 예쁜 거야.
나는 별론던데.
나 이게 예쁜 거 같은데?
여보가 예쁘더라고, 예쁘다고 하더라. 그래? 예쁘니, 건우야?
어,
그래?
응. 여기 걸어놓자.
어디, 아, 여기, 아, 입구 여기에?
왜? 원래 정문에 걸어놓는 거야.
맞아, 여기다 걸어놓자.
아, 그래, 그런 거구나.
괜찮지? 약간 귤 이거 오렌지 슬라이스 썬 거 아니야?
신기하다.
오히려 막, 막 꽃 장식이 아니라 좀 덜 유치하고 더 예쁜 것 같은데?
음, 음. 음. 약간 은은한 그런 느낌이 있어. 그지?
오히려 꽃이었으면 더
맞아. 막 화려하면 또 안 예쁜 것 같아.
맞아, 맞아. 와, 이렇게도 할 수 있네.
아, 그러네. 두 가지로.
테이블, 테이블
아, 테이블 위에다가.
오.
와, 괜찮네. 이거 근데 금액대가 좀 있어.
어, 그래요?
이게 얼마냐면 이게, 어, 이게, 아, 금액대가 이게 십만 원인가?
크기가 있어가지고.
아무튼 그 언저리 할 거야.
음.
십만 원 언저리 해. 금액대가 좀 있었어. 그리고 아, 요거, 요 제품도 있어. 짜잔.
우와, 이거 귀엽다.
귀엽지?
산타 미쳤다.
미쳤지? 너무 귀엽지? 위에 고리 있고 얘도 같이 걸어주면 좋을 것 같아.
음. 괜찮네요.
근데 얘는 커스텀은 안 돼. 그냥 이렇게 내줘.
아, 어, 아, 있어서 이미.
어, 커스텀은 안 돼. 아, 커스텀은 아까 이게
뭐 자기 맘대로 하는 거죠. <laughs> 되고 안 되는 게 아니었어.
그래? 그래? 저, 저기 마음대로 하는 거지.
그죠, 그죠.
필대로.
응.
Feel so good.
그래서
<laughs> 어, 이거 대박이지.
호두까기 인형.
이거 저기 잠실 레고스토어 직원이 추천해줘가지고 냉큼 집어버렸어.
음.
별로. 그거.
기껏 샀더니 별로래. 이거 봐봐. 이거 뒤에 이렇게 움직이면은 이, 이, 이렇게 입이 왔다 갔다 하던가?
오. 저는 이거 수갑 차고 있는 건 줄 알았어요.
야, 제발 이상한 소리 좀 하지 마.
이게, 이게 진짜 수갑, 수갑 차고 있는 줄 알았어요.
이게 어딜 봐 수갑으로 보여. 야, 자, 장난감 병정이 수갑을 왜 차고 있어. <laughs> 이거 그 표정이 바뀌어. 이 눈 땡그란 표정이랑 웃는 표정.
어, 표정이. 아, 내가 바꾸는 거구나.
호두, 어, 호두깎이 인형이야.
이야.
귀엽지? 이거 지금 세일하고 있을걸? 좌측 하단 클릭하시면 이거 세일하는 상품 구매하실 수 있어요. 근데 저는 프로모션 받으려고 세일하는 거 안 사고 공홈했었어요. 이실직고 하나 더 합니다. 쿠폰 하나 더 썼어요, 제가. 여덟 개, 일곱 개인가는 폐기 처분했어요.
아.
쿠폰 하나는 저번에 못 쓰신 분이 또 쪽지 보내셔가지고 혹시 주실 수 있냐 그래서 한 분 드렸고, 여덟 개는 폐기 처분됐습니다. 쿠폰이. 제발 받아가세요. 제발. 아까워 죽겠습니다. 쿠폰 좀 받아가세요. 왜 이거 이렇게 받아가면 좋잖아요.
<gasps> 네 개다.
짜잔! 빨리 있을 때 쟁여.
어.
있을 때 쟁여야지. 야, 갈릴레오도 이거 두 개다. 건우야, 기다리고 기다리던 게 왔다.
뭐예요?
오!
판타스틱.
이거 좋은 건데? 이렇게 들어오면?
아, 그치. 요거 그 던드 일 등 당첨되신 분 나왔어. 여기서 이 박스에다 보내드리자.
오!
요거 일 등 축하드립니다.
좋겠다.
캐슬님, 우리 카페 회원 캐슬님 축하드립니다. 캐슬님 당신의 것입니다. 예쁘게 만들고 이, 닉네임부터 캐슬이셔.
이름부터 캐슬.
꼭 후기 부탁드리겠습니다. 진짜로 후기 하나 써주실 수 있죠?
안 써주셔도 돼요.
써주세요. 제발. 약간 그, 아예 그런 것 같아. 보상 심리인 것 같아. 뭔가, 그렇지.
이 아이를 잘 부탁드립니다.
이 아이를 잘, 잘 부탁드립니다.
잘 키우고 있는, 있으신지.
네. 약간 잘 부탁드릴게요.
그래서 이거는
아, 미쳤지.
와.
보내주셨어.
어? 보내주셨어요? 와.
보내주셨어. 레고에서.
대박.
감사합니다. 레고 관계자 여러분들. 최고의 브랜드 레고를 알리기 위해 더욱더 힘쓰는 나라의 역군이 되겠습니다. 허! 이것도 리뷰해야지. 삼천칠백구십이 피스 식물원.
이거 진짜 예쁜 것 같아.
괜찮지? 아이디어 세트야. 음. 스티커 없기로 유명한 아이디어 세트. 스티커 당연히 없겠지?
이야. 진짜 예쁘다.
열심히 또 리뷰해보자고. 어. 오, 야 홍이야. 뭐야? 뭐야? 홍이 거야? 홍이 거야? 오이, 올라탔어. 탐지견.
탐지견이다, 탐지견. 이상무.
폭발물 아님. 자기 거, 자기 거 없는지. 자기 장난감인 줄 알아. 아, 그냥 요거는 후.
이야. 뭘까?
응? 짜자잔!
우와. <laughs> 뭐지?
하나 더, 하나 더 보내주셨어.
어? 두 개를 보내주셨어요?
구독자님 드리라고.
<gasps> 형이 산 게 아니라. 대박.
구독자님 보내, 보내주시라고 레고에서 하나 더 보내주셨어. 이벤트용으로. 이거 근데
그 이벤트 했어요.
좋겠다.
그 이거 이벤트 이미 했어.
어, 그래요?
아시는 분들 아실 거.
아시는 분들만 응모해주세요.
아직 안 끝났어요?
끝났어. 이 이벤트는. 사실 그때 이벤트를 할 생각이 없었는데 갑자기 홍이 누나가 지금 라이브 하시는 분들만 이벤트 참여해주세요 그러더라고요.
네.
옆에서.
아니, 참여해주는 게 아니라
어,
어.
이제 보고 계시니까
어.
그렇지.
그 캡처해서 공모할 수 있게.
음,
그래서 그때 돌발 아이디어 생각나가지고
이야.
내 라이브를 어떻게 보시는 분들은 찐 꾸러기들 아니냐, 그지?
그쵸, 형 막 새벽 한 시에 하시던데.
어, 막 진짜 불규칙한 내 라이브에 개노잼 방송 뭐가 재밌다고 봐주신지 모르겠지만 그 방송에 또
응, 늦게 언제 할지 모르는.
이야, 그거 보다가 이거를.
들어와 주신 분, 어. 그때 누군지 우리끼리 알잖아요. 오케이? 당첨자 아직 안 됐어요. 근데 카페 공지에 제가 이거 이벤트 올려드릴 테니까 그때 라이브 보신 분들 참여해주세요.
참여해주세요, 이벤트 참.
그때 라이브 보신 분들만 참여 가능합니다. 네. 항상 라이브에 무슨 일이 생길지 모르니 웬만하면 들어와서 소통 같이 해요. 어쩌면 의외의 소득이 있을지도. 어, 이거. 짜자잔. 라마브.
어,
지금까지 내가 설치 못한 라마브가 딱 두 가지 있거든?
우와, 이거 예쁘다. 노트르담 그건가요?
아, 노트르담이랑 나홀로 집에.
어,
나홀로 집에 이거 설치하려고 사왔어. 완성된 거. <laughs> 옛날에, 옛날에 만들었었는데 분명 어디 가버렸나 봐, 이사하다가.
음,
그래가지고 중고로 하나 사왔어. 어떤 게 좋은지.
음, 야, 또 크리스마스 하면 또,
그래서 이게 진짜 괜찮으면 음, 나홀로 집에잖아. 이거 대박이잖아.
이야,
아, 별밤도 만들었어. 저기 위에 있다.
음,
최근에 이거 건우야, 이거 했었어. 귀엽지? 자, 하나, 응, 셋, 둘, 하나, 별밤.
조명도 붙였어요. 오, 야,
<laughs> 야, 이거는, 이거는 한 번도 영상에 노출도 안 됐었는데, 이, 어, 계속 팔려가지고.
탐난다. 탐난다. 이거 진짜 탐난다.
괜찮아? 네, 예쁘지?
이대로 살게요, 제가.
아, 이대로?
네.
일단 영상 찍고 나중에 얘기하자.
<laughs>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영상 다 찍고. 그래서 요거 왼쪽 하단 지금 클릭하시면 구매하실 수 있어요.
이야, 이거 뭐야?
요거는 고흐 피규어가 여기 원래 붙어 있어.
아,
고흐 피규어. 고흐 피규어 없는 걸로 싸게 샀어. 구만 원인가?
좋다, 좋다. <gasps> 오케이.
대박이지.
구만 원 샀으면.
아니, 너한테 파는 가격이 구만 원이라는 건 아니고.
아, 그건 또 달라지나요?
그렇지, 그렇지. 내가 직거, 직거래 해왔으니까.
네.
이것도 있어, 건우야.
네.
이번에 그 저기 상훈이 형네 가가지고.
음, 오, 이야,
대박이지. 이야, 이거 득템했다.
이야.
중고야.
음, 그래도 완전 좋은데요, 상태?
하, 옛날에 올드 레고들이 많이 있었거든, 중고 제품들이.
네.
근데 내가 그때 좀 돈이 필요해가지고 다 분양 보냈었었어. 그 너무 아쉬워가지고. 어떻게 여유가 될 때마다 하나 둘, 둘, 하나 둘씩 다시 모으고 싶은데 쉽지 않다. 이런 상태 좋은 레고 구하는 게 쉽지 않아. 싸게 샀어.
음.
판매자님께 싸게 주셨어. 이만 원이나 무려 십 퍼센트나 할인해 주셨어, 여기서. 아! 아니야, 이거 내가 얼마에 산지는 지워줘. 혹시 나중에 또 지갑 사정 안 좋아가지고 팔아야 되는데 어, 또 조금 더 비싸게 팔면 또 욕 나온다.
알겠습니다.
얘기 나온다. 알았지?
야.
그리고 이거 육공삼칠팔 요거는 쓱데이 가가지고 또 삼십 퍼센트 할인받고 샀어.
음. <gasps> 우와. 갖고 싶다, 이거.
그지?
곰.
곰 귀엽지?
이 새끼 곰이 진짜 귀엽다.
아, 요거 세 개, 요거 때문에 샀지. 요건 사실 잘 모르겠고 요거 때문에 샀지. 근데 작은 것도 있을걸? 어, 이것도 샀어. 이것도 세일했어. 삼십 퍼센트. 이거 만 원도 안 하더라.
어.
쓱데이에서 스타필드 가서 샀지. 귀엽지? 이렇게 동물 시리즈.
왜 이걸 뭔가 얘기를 한 것 같지, 어디서? 아닌가?
아니야, 나 없어.
귀엽네.
동물 이렇게.
음.
그리고 너.
뭐요?
그리고 너.
그리고 너가 뭐예요? 동물?
홍아지.
북극공아지.
하프 물범처럼 생기지 않았어?
맞아요. 가끔 누워있으면 진짜 물범 같아.
왜 저렇게 귀엽게 생겼지? 짜증나게 귀여워.